팔월 사일 마감 시황입니다. 국내 증시는 미 증시의 반도체주 강세 영향을 받아 삼성전자가 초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미국 일부 지역에선 방역 강화 움직임을 보이지만 전면 봉쇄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방준비제도 이사가 미국 고용에 대해 갈 길이 멀다고 한 점 또한 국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중국 또한 경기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상승폭을 늘리는 모습입니다. 인민일보에서 다 같이 노력을 통해 게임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다소 완화적인 표현을 쓰면서 이전 강경했던 입장이 달라진 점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외인들이 매수세가 대부분 업종들로 흘러갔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분할 결정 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메타버스, 남북경제협력주 등은 개별 이슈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기관 외인이 매수하면서 지수를 상승시켰습니다. 시장이 삼성전자 주도로 흘러가게 된다면 특유의 독주 형태가 나타날 수 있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지수 상승은 수출지표 호조가 하나의 계기가 됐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적은 좋으나 저평가된 종목들, 다소 주가 부담이 없는 종목들로 관심 종목을 관리해야 하는 시장인 듯합니다. 이상으로 마감 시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